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월 사일, 예, 오월 사일 현풍에 위치하고 있는 서한 이다음 아파트, 예, 예, 서한 이다음 아파트에 오늘은, 예, 아, 동주민 중장년 및, 예, 어린이들에게, 예, 희망을 나누는 짜장면. 자, 오늘은 오늘이 어린이집에, 예, 내일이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 야, 오늘, 아, 미리 행사를 당겨서 이렇게 합니다. 음. 자, 오늘은 또 많은 분들이, 예, 또 오셔서 이렇게, 예, 힘을, 예, 보태주고 계십니다. 무가 너무 커요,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좀 더 잘게요, 잘게요. 예. 자, 오늘은 또 저 멀리서 부산에서, 예, 어, 우리 또 최병욱 팀장님께서 오늘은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 고지, 고기를 자글자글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 예. 고기를 자글자글 볶고 있고요. 저희 짜장면은 식용유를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고, 음, 또 어저께 장을 봐서 또 신선한, 어, 야채, 양파, 감자, 양배추, 어, 호박, 예, 어, 또 짜장면의 필수 고명으로 저희들은 또 이렇게 무도, 야, 근데 무를 진짜 잘 쏘네요.
예. 재단을 잘해줬잖아.
진짜 기가, 기, 기가 막히, 기가, 기가 막히네요. 야, 야, 진짜 잘, 크기도 진짜 잘, 적당하게 잘하고, 야, 아, 알아서 척척 한번 해봐서 알아서.
재단도 잘해줬지. 찹찹찹.
그렇지. 예, 예.
언니 진짜 잘
진짜, 진짜 척척척 잘하네요. 예. 음. 예, 무는 이제 짜장면에 보통 집에는 안 들어가는데, 이 무는 소화 능력을 또 돋궈주기 때문에, 예, 드시고 나면은 밀가루 음식에, 어, 원만한 소화를 위해서, 예, 잘, 예, 썰어서 이렇게 좀 넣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그 사진 안 보내주고. 아, 그래요? 내일 진짜 진짜 내일 오늘 말고 내일 꼭 보낼게요. 어.
팀장님, 우리 고호가 이제 뭐냐면 알아서 이렇게 하면은 척척, 야, 야, 척척 알아서 잘한다고 척척 이렇게 합니다. 팀장님, 알아서. 그렇지요. 예, 척척. 예. 자, 척척 알아서, 예, 뭐 돈을 받고, 이, 예, 봉사자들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지? 예, 참, 어떠한 마음에, 어, 성김을 하겠다는 이런 마음이 없으면 봉사가 할 수 없습니다. 예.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요 후원 계좌에, 에, 형편이 되는 대로, 예, 중, 중장년 여러분께서는, 예, 도움을 조금씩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무소를 꼭 나가야 되겠다.
회장님, 알아서 척척, 척척, 척척. 그렇지. 알아서 척척 잘한다. 예, 예, 척. 자, 감사합니다. 도와주, 도와주려 오셔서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희 봉사자들은, 예, 일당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마음을 전달하는 봉사자 여러분들입니다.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또 잠시 후에 또 촬영을 했어. 예, 오늘은 또 배식을 가, 가정으로 가서 드실 수 있게 준비합니다. 잠시 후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봉사단 여러분, 알아서 영 안 되구만. 알아서. 그렇지. 예. 알아서 척척 잘하는 기라. 예. 예.
아니, 저건 제가 할게요. 요거 좀 담으실까요? 회장님 이거 나중에 치우죠, 이거.
예, 치워 이제. 보기가 안 좋았어. 예.
치우면 이거 하나를 절로 옮겨.
맞아, 맞아. 나중에 이제 자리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야, 배식 나가는 자리를. 척척. 예, 알아서 척척 잘하는 거지. 어. 자, 이제 점심 배식이 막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오월 사일 어린이날을 하루 앞두고, 어, 우리 애기들, 예, 애기들을 위한 짜장면 오백 인분, 예. 어, 우리 앞으로 미래의 꿈나무들입니다. 꿈나무들 애기들한테 짜장면, 예. 배식. 엄마, 아빠, 예, 이제 앞으로 중장년이 될, 물 부세요, 물 부세요. 예, 중장년이 될 아빠들하고 같이. 자, 보세요.
자, 오늘은 우리 또 부산 팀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면을 이렇게 삶아주시고, 예, 감사한 마음입니다. 자, 우리 애기들, 아이고, 예뻐요. 음, 앞으로 참 이 나라를 위해 무거운 짐을 질 애기들이고, 어, 이제 삼십 대에 이제 앞으로 중장년이 되어 또, 또 이 나라 짐을 질, 예, 삼십 대 아빠들, 예, 다 함께, 예, 무료 배식을 또 하고 있습니다. 예.
대기. 네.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들고 가지? 응?
두 손으로 들어주세요. 그거 주고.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고 갈래, 너? 괜찮아? 어, 아니야. 뜨겁지는 않은데. 요 안에 넣어가세요.
아, 이렇게 바로 앞에다.
아, 아닌데.
어이구, 아, 벌벌 떤다. 어, 그래.
아닌데.
아닌데.
불안한데.
순서가 맞는데.
알았어요.
그게 맞는데.
도망갈라. 어제부터 요 차렷!
다리에 가면 척척 하면 돼요.
척척! 차렷!
쳐, 쳐!
안녕하세요.
척척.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서한, 어, 테크노폴리스 서한 이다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정말로 봉사가 너무 잦아가지고 잠이 안 온다, 그지? 오월 한 달은 참 고생한다 생각하시지 말고 행복하다 생각하시고 <laughs> 오월은 장미의 계절인데 우리 여왕님들, 여왕님들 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 멀리 부산에서 새벽에 우리 최병욱 팀장님 갑자기 나타나서 깜짝 놀랐어요. 인사 한번 해주실게요.
깜짝 놀랐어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 인사라도 반갑습니다라도 해주세요. 넘어갈까? 우리 백근호 원장님 멀리서 오셨는데 다 멀리서 오셨다, 그지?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웃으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예.
제가 무조건 달려옵니다, 이제. 예. 감사합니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네. 네.
정병주 단장님.
못 믿어.
네, 통과.
예, 반갑습니다.
우리 박상우 의원님은 새벽부터 경기에서 제가 대표님 불러세웠다 하거든요.
내가 보니까 그 부산에서 오신 우리 팀장님하고 또 임정환님하고 요 김정현님하고 진짜
뭐 멀리서 와주셨.
왜 이런 거 안 따지고 이쪽에 와주는 거 진짜 고맙게 생각합니다.
나는요?
당연하죠.
그냥 날아가요.
일순위, 일순위, 그렇죠.
척척.
말을 못한다, 말을.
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 진짜 새벽부터 버스 타고 먼 길까지 와주셨는
척척.
네.
임정아 의원님 정말입니다.
급행, 급행 몇 번이지요?
급행 팔 번요.
급행 팔 번 타고 가십니다.
네.
아이고야.
하루 되겠습니다.
네.
같이 동행해서 오셨는 김정란 운영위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너무 웃어서, 원장님 덕분에 너무 웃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봉사도 오월달에 많이 있는데 제가 반 이상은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영어로 very good.
건강하세요. Very good.
예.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실게요.
자, 어, 지금 오늘 지나면은 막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막 착착 붙어가 있어요. 정신이 없는데, 아무쪼록 오월 한 달 좀 이래 적극적으로 좀 신경 좀 써서, 또 뭐라고 하면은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은, 어, 백이십 시간을 씌울 수 있는 유일한 오월입니다. 오월에 열심히 해놓으면은 백이십 시간을 채워서 그냥 무난히 갈 수가 있고, 또 오월에는, 자, 오월에는 나오시는 분 무조건 여덟 시부터 공적 회장님, 여덟 시부터 무조건 주세요.
예.
여덟 시 한 시간, 아홉 시에 한 시간 늦게 오셔도 여덟 시부터 온 걸로 해서, 어, 또 활성화가 좀 될 수 있게 좀 많이 좀 해줘야 될 수 있도록 하고, 하고, 언제나 오나 가나, 예, 안전하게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예, 오늘도, 예, 화이팅!
파이팅!
석차!
척척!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척척!
서, 서!
다시 한번 할게요.
내 목소리 제일 크다.
좀, 좀 안 맞다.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서, 서!
그렇지.
파이팅 하시고 안전 조심하실게요.
예.
척척이 영어입니까?
그리고 혹시 병뚜껑 가져오시는 분 있으실까요?
야, 가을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매달 병뚜껑 플라스틱 스무 개씩 가져오시면 시간 두 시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 번밖에 적용이 안 되니까
그리고 그것도, 그것도 다섯 달 하면 열 시간이다.
네, 이제 좀, 좀 많이 모았다 싶으면 옆에 분들한테 베풀어 주실게요.
제가 많이 가없어요.
그러셔도 될까요? 예, 예. 아니, 녹여갖고 재활용해서 다른 제품이 됩니다.
손이 조금이 아니고.
그건 안 돼. 아, 그건 안 되고, 그냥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순수.
예, 그거 뚜껑은 다르고.
예? 뭐? 단무지 그냥 위에 올려줍니다.
위에 올린다고요?
아, 예, 예. 그냥 위에, 바로 위에 올려드립니다.
포장을, 포장을 올려줘야 돼.
사장님, 요거를 뚜껑.
네, 한 백 번째 줄 서 있어요.
예?
아니, 잠깐만요.
예, 포장이.